테스트 차끼리는 추월은 안 되죠? 어, 원래 안 되는데. 네. 너무 느리면 추월이 되나요? 근데 <laughs> 보니까 너무 짧더라고요. <laughs> 네, 맞아요. 짧아가지고. 네, 너무 반바퀴라가지고 네. 안 와요. 아니야 아니한 바퀴 네. 돌고요. 사실 달리는 것보다 는 오일 그걸 느껴야죠. 아니, <laughs> 무적이 틀려져가지고 <laughs> 달려야지. 아, 근데 너무 짧은 기간에 달리면은 어. 사실상 이렇게 한 바퀴 돌면서 느, 느껴봐야 되는데. 음. 방향이 너무 빠릅니다. 빠름... 하는 거죠 네 맞습니다 아까 타셨어요 저는 여기 주행해봤어요 한번 <laughs> 네, 원래 그 트랙데이로 여기 주행을 한번 해봐가지고 네, 코스는 대충 좀 이거였어요 <laughs> 아네 네, 인스트럭터도 같이 옮기나요? 인스트럭터도 같이 옮기시나요? 아 드라이버만 옮기는 거야? 고맙습니다. 저희 먼저 출발할게요. 네, 잠시만요. 네, 준비하셨습니다. 네, ¿Ves? ¿Sí? 이쪽에 네. 콜라보닉 로들어가실요아 지금요? 네. 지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하이바나 져주시면 되시고요. 네. 스티커 투표 앞쪽에 부탁드리겠습니다.